안녕하세요. 어제 조경해 놓은 거죠. 어제 조경수 소나무 심고 뭘 해 놓은 건데 한번 이래 영상 올려봅니다. <laughs> 예. 형 영상 이거 해갖고요.
어?
유튜브에 올리려고요.
어.
제가 요새 유튜버를 하거든요, 형님.
어?
유튜버라네.
이쁘지?
예.
아, 우리 집 저수지하고 이래가지고 다 배경을 해가지고.
예. 좋죠.
와, 어디 이거 옮기느라 가지고
<laughs>
나무가 아주 이렇게
돌도 이래 예쁘고.
딱 이거에 둥굽은 소나무가 고향산 손산을 지킨다잖아.
예. 조경 좋죠. 이런 거 돌은 상당히 이렇게 뭐 커도 상당히 좋습니다. 이거 가격이 많이 나가는 겁니다. 이게 조경수 소나무하고 이런 저기 단목 작은 것도 어저께 이제 이거 갖다가 저 조경한 거예요. 산에서 갖고 와갖고 소나무 이거 크면은 나중에 뭐 한 몇백 년 되면은 엄청 웅장할 거예요 아마 이게. 저 불도 피우고. 소나무 좋죠. 좋죠. 조경. 이거 뭐 나무값만 해도 상당하죠. 나무값만 해도 판다 그러면은 상당합니다. 하여튼간에.
응? 조경하고 잘 해놨죠. 네, 이런데 단풍나무도 있고. 4분 영상만 하겠습니다. 너무 좋죠. 마지막으로 소나무. 이렇게 올라가다래 올라가다래 누웠잖아요. 이렇게. 이게 멋이에요. 감사합니다.